딴 거 그거 말고 <laughs> 딴 것도.
오케이, 오케이. 자, 이 차 바퀴 하나 터지니까 안 그래도 타지만데 진짜 타면 안 되겠는데? 누군가 마치 수색하듯 찾아간다고 생각하는 건 착각인가? 수색하듯이 온다는 게 뭐 어떻게 온다는 거지? 아, <laughs> 아, 이걸 재미로 보라는 거야? 어, 대단하다.
그니까.
아, 그냥 딱 키자마자 왜 재밌는지 알 것 같은 느낌인데?
야, 이 뒤에 어딘가 있겠다.
야, 얘는 수색부대 가야겠다, 너는. 어?
조심해야겠네.
장난 아닌데, 얘. 아니, 원래 옛날부터 얘는 그랬어요.
아유, 소드나 스톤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
어, 예전부터 나를 찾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화면에 비친 하늘에 어, 구름 보고도 내 위치를 안다고 그랬어. 근데 <laughs> 진짜로 얘.
고쳐, 고쳐야. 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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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그니까 막 수색하면서 나를 찾으러 오는 게 느껴져. 등, 등선, 동선에서. 근데 이건 방풀은 아니야. 그것도.
위에 있어, 또.
<laughs> 야, 이거
야, 아이, 빡빡이. 야,
드라마야, 드라마. 아, 아, 빡빡이 드라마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빡빡이 드라마 좀 볼래요? 그러니까 나를 애타게 찾아다니는 한 유저의 얘기야.
안 되겠는데?
우리 얘기하는 걸 보고 빡빡이가 찾아오는 거야, 지금. 이거 봐.
뒤에 차 소리. 아이, 깜짝이야, 킬러.
여기서, 여기서 시작이야, 이제. 자, 이 빡빡이의 목적은 어떻게든 우리 팀을 찾는 거야. 어쨌거나 내 근처에 올라 그래, 최대한.
오케이.
네, 지금 분석 중이야.
그니까.
어딜까 하고.
어, 풀건.
자, 바로 오죠.
풀건.
어, 풀건 하니까 갑자기 풀건 있는 데를 다 쳐다봐, 이제.
야, 이 뒤에 어딘가 있겠다.
어, 저긴가? 어, 저쪽에도 풀건 있네?
조심해야겠네.
에, 둘 중에 하나를 가야 돼. 어, <laughs> 빡빡이. 둘 중에 한 곳을 가야 돼. 아이, 어디로 가지?
아유, 아유.
어느 쪽이지?
소드나 스톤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
아이, 저쪽으로 가자. 어, 반대쪽으로 가는 거야, 이제. 멀어지는 거지, 우리한테서. 어. 아, 선택지에서 잘못 골랐죠. 풀건이 다른 쪽에 있는 쪽으로 갑니다. 아, 이런 걸로 재미를 느낄 줄 몰랐어.
분리? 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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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 그 와중에 꼈어, 또. 아, 우리는 막 신나게 싸우고 있죠. 예, 계속 간다, 이제. 자,
위에 있어, 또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위에.
도대체 어디서 난리인가?
여기 사람, 사람.
어? 아니, 도대체 어디서 난리인 거야? 그리고 얘는 지금 방황하고 있어.
야, 뒤로 돌아서 쭉 올라가고.
자, 그래서 또 한 바퀴 뺑 돌죠. 바로 옆에 있었는데 아까 풀건 때문에 딴 데로 갔어.
한 명 더 있는 거 아니야? 야, 어디야?
아, 이제 총 소리가 보였나 봐, 지도에서.
어디?
이제 우리 쪽으로 다가오기 시작해, 여기서. 어, 우리 이러고 있는 사이에 얘는 이러고 있는 거야. 야, 내가 모르는 세상에서 박주모는 나를 이렇게 열심히 찾고 있었구나.
어, 열심히 배우셔야 돼.
여기서 이제 결정적인 장면이 발생하죠.
아, 왜 때려? 왜 주먹질이야, 이 자식아? 어, 저기 차, 차, 차.
내가 봤어, 이걸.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아, 저 터지는 거야, 이제부터. 빡빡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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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너무 위로 올라가는데, 이거, 에임이?
어, 불쌍해.
<laughs>
야, 아이, 빡빡이.
어, 빡빡이.
야,
아, 이렇게 빡빡이의 모험은 끝났습니다. 아, 야, 야, 여기 끝났다, 얘. 아, 이거 너무 웃기는 것 같아.